안녕하세요. 객주아재입니다. 오늘은 봉담 이 지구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 두 번째로요. 봉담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 아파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 개요 및 평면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올 팔월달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화성 봉담 이 지구 에이 원 블록이 되겠고요. 세대수는 천오십 세대 열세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천삼백육십칠 대로요. 일 점 삼 대 일이 되겠고요. 채고는 십육 층에서 이십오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지역 난방 열병합이 되겠습니다. 아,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담 이 지구는 이제 뭐 다들 아실 것 같으세요. 어떻게 보면 북쪽에 이렇게 치우쳐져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추후 생길, 아, 봉담 삼 지구하고 아, 접하는 부분이다. 뭐 이렇게 설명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서쪽으로는 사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들어오도록 되어 있는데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는 지금 현재 확정이 되어 있고요. 초등학교만 언제 들어올지 아직 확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 추후, 아, 초등학교까지 들어오게 되면 서쪽으로 초, 중, 고 다 접하게 되는 학군을 끼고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 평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 보시게 되면 이쪽으로가 이제 누엔이 되겠고요. 이쪽이 이제 북쪽이 되겠습니다. 아, 위에서부터 나옵니다. 이쪽에서부터 들어가고 지역이 이제 이쪽에가 봉담 삼 지구가 들어올 예정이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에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백팔 동이 되겠고요. 그 다음 백구, 백십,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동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달팽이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조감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쪽에가 입구가 되겠죠. 여기 이제 백일 동이 됩니다. 그래서 달팽이 모양으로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백팔, 백팔 동이 제일 낮고요. 백구, 백십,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동호수 배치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백일 동 보통 유형은 한 이십오 층으로 형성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제일 낮게 되어 있는 데가 십육 층, 이 부분이 되겠죠. 십육 층 제일 낮은 부분을 해서 이렇게 이십오 층까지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듀파크 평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형은 삼십삼 평형, 단일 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오십 세대가 전부 삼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타입은 A타입, 그 다음 B타입, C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A타입과 B타입은 아, 그 전에 더 센트럴, 그 다음 중흥 더 퍼스트하고도 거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타입이 되겠고요. C타입만 요번에 새롭게 더 소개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A타입은 포베이, 그 다음에 B타입은 코너집이 되겠죠. A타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있고요. 침실 일, 이, 그 다음 거실과 주방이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 드레스룸과 화장실, 그 다음 화장대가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타입은 코너집이었죠. 코너집은 들어오자마자 방이 있고요. 침실 일, 침실 이가 있고, 그 다음 그 옆으로 화장실, 그 다음에 주방과 안방이 겹쳐 있고요. 안방에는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 요게 이제 B타입이 되겠습니다. C타입이 이제 요번에 처음 소개를 드리는 것 같아요. C타입. C타입은 들어오면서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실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이렇게 별도로 공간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침실 일, 침실 이, 그 다음에 좌측으로 들어오면서 거실과 주방 같이 있으면서 안방이 있는 구조. 이런 게 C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흥 에듀파크는요, 삼십삼 평형 단일 평형이면서 A, B, C타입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입주 예정으로 발표가 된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주택형은 A, B, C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급 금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평형 A 타입이 되겠죠. 칠백육십구 세대가 되겠고요. 분양가는 삼억 육천육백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서 사 층이 아닌 기준층 금액이 되겠습니다. 기준층 금액인 삼억 육천육백 금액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십삼 평형 B타입은 백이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분양가는 삼억 오천삼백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평형 C타입이 되겠습니다. 백오십구 세대가 되겠고요. 분양가는 삼억 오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확장 공사비가 있습니다. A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금액이 책정되어 있으니까 좀 이따 정리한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들어있는 패키지에 이렇게 평형별로 이렇게 금액이 다르다는 거, 그 다음에 장식장 패키지, 주방 가구 패키지가 되겠죠. 공급 가격 종류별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자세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전기 오븐 이렇게 삼십만 원 되어 있고요. 쿡탑 팔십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침실 붙박이장이 이제 백만 원으로 별도로 구입하도록 되어 있었고요. 그다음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 대수 따라서 금액이 좀 차이가 나니까 그거 따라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조금 전까지 말씀드렸던 옵션 품목을 정리를 타입별로 한번 해봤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 되겠고요. 옵션 일부터 옵션 구까지 있게 되는데 요걸 전부 하게 되면 팔백오십삼만 원이 되겠고요. 거기에 발코니 확장 공사비를 넣게 되면 총 추가되는 금액은 천백이십삼만 원이 추가가 되겠습니다. 풀 옵션으로 했을 경우 금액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이 되겠습니다. 옵션은 일부터 일곱 가지가 있고요. 전부 했을 경우는 육백삼십구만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확장비가 육백사십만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하게 되면 천이백칠십구만 원이 풀 옵션 확장까지 다 했을 때 금액이 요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팔십사 씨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은 일부터 칠 번까지 있게 되겠고요. 풀 옵션을 다 하게 되면 육백오십이만 원이 되겠고요. 거기다 확장 공사비가 육백사십만 원 해서 총 소요되는 금액은 천이백구십이만 원이 풀 옵션 했을 때 금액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분양가에다가 올 확장했을 때 추가되는 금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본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개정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을 적용된 아파트다, 이렇게 표시가 되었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자로 난 거가 되겠습니다. 기타 그때 당시 있던 청약 가열지역으로 해서 뭐 했던 규제들 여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매 제한했을 때 받는 불이익에 대한 내용이 있으니까 시간 되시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건 당첨자 발표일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일자가 되겠고요. 이후부터 삼 년 후에 분양권 전매가 풀어지는 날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자가 되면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올해 팔월 말에 만약에 입주를 한다고 보면 구월 달에 넘어가는 이일자가 되면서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 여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 팔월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더 센트럴과 마찬가지로 사물 인터넷 관련된 것 구입하시게 되면 별도로 또 연결해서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삼 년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거는 에듀파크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형을 보면요, 삼십 평대 A타입, B타입은 더 센트럴이나 에듀파크나 똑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전에 작년에 입주했던 더 퍼스트하고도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조가 어떤가 이렇게 보실 경우에는요, 작년에 입주했던 더 퍼스트 아파트의 삼십사 평 A타입, B타입, 그 다음에 스물여덟 평의 A타입 이렇게 보시면 거의 구조가 같으니까 아, 참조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봉담 이 지구 입주 예정인 아파트 두 번째로요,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를 소개를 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와 네 번째는요, 내년 일월 달 입주 예정인 중흥 S클래스 에듀시티하고요, 에듀포레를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